샬롬, 12월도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이라며 시작한 것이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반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더 돌이켜보면 2022년 이 한 해도 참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가 그리고 한 해 한 해가 시간이 참 빠릅니다. 세월이 흘러가며 후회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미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천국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사실을 잘 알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지켜나가며 교회는 잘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1절 말씀에서 보면 누가 너희를 꾀더냐 하면서 바울은 이들의 변질된 믿음을 경계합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바울로부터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배웠습니다. 그렇게 믿음을 잘 지켜나가다가 바울이 떠나고 이들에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율법적 행위에 익숙해져 있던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율법의 행위 없이 믿음만으로 의롭게 될 수 있는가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이들은 성령을 받고 믿음으로 교회를 잘 세워 나갔습니다. 그런데 율법의 행위를 강조하는 유대인들 앞에서는 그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주장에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들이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 있기 때문입니다.
율법적인 행동이 없이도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된다면 행동을 조심하지 않고 죄를 더 쉽게 짓지 않겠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면 그 이후에는 죄를 지어도 괜찮고 그러니 행동도 조심할 필요가 없으니 방종한 삶을 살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결국 행위 없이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르기 때문에 도덕과 윤리는 물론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그러면 십자가 복음이 오히려 거리낌 없이 죄를 더 쉽게 지을 수 있는 원인을 제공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은 유대 선동자들의 다른 복음에 흔들리고 율법으로 돌아가려 한 것입니다. 성령을 받아 믿음을 갖게 됐는데 이제 또다시 율법으로 돌아가 육체로 맞추려는 이들의 행동에 바울은 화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죄를 쉽게 지을 수 있는 원인이 된다는 주장에 바울은 이미 2장 17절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짓게 하는 분이 결코 아니다 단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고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믿음이란 개념을 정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은 십자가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믿고 그 아들 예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그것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해 주십니다. 그런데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나를 믿겠다는 것입니다. 믿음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하는데 율법에 있어서는 내가 드러나고 그 율법을 지키는 내 자신의 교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의 그 어리석음을 책망하는 것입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 구원에 이를 수가 없는데 육체의 힘으로 율법을 지켜 구원을 받으려고 하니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요?
이 땅에서 아무리 노력하고 능력이 있다 해도 우리 힘으로는 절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하죠. 세상의 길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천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갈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시작했으면 성령으로 가야 하고 믿음으로 시작했으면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길밖에 없습니다. 내 삶의 문제들, 세상적인 방법으로 내 힘으로 해결하려 했을 때 그게 현명한 방법인 것 같지만 완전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성령으로 시작한 우리의 믿음, 성령으로 시작한 우리 교회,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성령 하나님과 함께 이 믿음을 지켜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삶이나 교회의 비전 모두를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내 힘이 아닌 우리 주님을 의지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믿음으로 또 주님 앞에 서고 오직 십자가 은혜로 우리를 천국의 은혜로 천국의 길로 또 이끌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는 참 많은 방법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 세상의 혼란스러운 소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또 십자가 은혜의 길을 발견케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그러한 은혜가 항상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그 합당한 그 길을 걸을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만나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